아하, 이번엔 여기가 비가 떨어지네. 어젠 씨 맞박이 비가 떨어지더니. 씨발 그냥 앉아있어 이 개새끼야. <laughs> 이거 장난감 아니야. 앉아. 나 사는 게 한심하지? 왜 이러고 사나 싶지? 당신 말이야, 누가 보내서 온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 얘기나 조금 합시다. 아니 밖에 비도 오고 좋잖아 분위기. 아이고 술이나 한잔 하실까? 아하, <laughs> 이게 마실래도 마실 술이 없네. 나 남은 돈 탈탈 털어서 이거 하나 겨우 구했어. 나 혼자 죽긴 너무너무 억울해가지고 딱 한 놈만 내 저승길 같이 동행하자. 내 인생 요렇게 망쳐놓은 놈 중에 딱 한 놈만. 그런데 말이야, 누굴 죽여야 될까? 이거 진짜 고민이 많이 되더라. <laughs> 딱 한 놈만 죽이려니까 존나게 어려운 거야. 내 피 같은 돈 다 날려먹고 깡통차게 만든 그 증권사 새끼를 죽여버릴까? 아니 달러빚 내주고 고리받아 처먹은 그 사채업자 흡혈귀 같은 새끼를 죽여버릴까? 동업하자고 해놓고 내 돈 먹고 토낀 그 친구 놈의 새끼를 내가 죽여버릴까? 아, 아니다. 이혼한 우리 마누라랑 우리 애새끼랑 그냥 같이 씨발 확 죽어버려야겠다. <laughs> 내 인생 이렇게 망쳐놓은 놈들이 한둘이 아니라 가지고 한 놈만 고르는 게 존나게 어렵더라. 당신 말이야, 누가 보내서 온 건지 모르겠는데 날 참 잘못 잡았다. <laughs> 어떻게? 구경하고 갈래? 아니면 씨발 그냥 갈래?